오늘 월요일. 지금은 여덟 시 오십 분입니다. 오늘은 백신 맞는 날이고 일부러 저녁에 늦게 예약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 운동 좀 늦게 일어나서 운동 가볍게 하고 편집 좀 하다가 이따가 백신 맞으러 가겠습니다. 휴, 진짜 싫다. 그래도 맞아야죠. 등, 도, 보셨어? 예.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송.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laughs>
이거 언제쯤 찾아올까요? 네.
돼요?
까지 다 내려가야 돼요. 이마 정도면요.
그죠? 이건 좀 엉덩이도.
허리만 허리만 줄일 필요 없고 힙도 줄여야 좀 줄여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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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요. 크게 입는 거라고 그러지만.
드디어 백신을 맞으러 갑니다. 바로 잘 맞으려고 나시를 입고 가요. 아, 무서워. 어떡해. 너무 무서워. 하도 겁을 주니까. 괜찮을 거야. 긴장하지 말자. 뭐가 이렇게 떨어지는? 피자 치즈 어묵이에요. 음, 음. 저는 지금 백신 한 맞은 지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됐고 아직 아무런 증상이 없고 팔도 아픈 것도 없어요. 팔을 계속 이렇게 풍차 돌리기 하듯이 돌려주고 있어요. 편집하고 누워서 이제 잘 겁니다. 지금 말랭이들이 저에게 원래 하듯이 제가 원래 아침 저녁에 운동을 가니까 지금도 저녁이라서 운동 태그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혼자 못하는 기분 되게 되게 씁쓸하고 막 외톨이가 그러네요. 어쩌겠어요. 아무튼 업로드하고 오늘은 이렇게 그냥 마무리하는 걸로. 내일이 좀 기대되는데요. 어떨까? 하도 사람들이 아프다 아프다 하니까 나도 왠지 안 아플 것 같아. 저 지금 오히려 주사 맞기 전보다 컨디션이 더 좋아요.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저장됐다. 와우. 안녕. 아, 새벽 네 시. 저는 밤에 아플 줄 알고 타이레놀을 먹을 준비도 하고 했는데 뭐 아픈 거 그런 건 없고 그냥 팔이 그냥 원래 주사 맞을 때 조금 아픈 거 그 이상 이하도 배고파요. 아우 배고파. 아, 먹어야겠다. 팔이 막 안 올라갈 정도는 아닌데 약간 거슬리네요. 내 사랑 쑥떡. 엄마한테 이렇게 세 팩 받아왔어요. 그땐 다섯 개만 달라고 했었는데 저의 어떤 잘못된 불찰이었습니다. 아, 오늘부터 운동 못하잖아. 습관이 들여가지고 되게 심심할 것 같네. 제가 아침에 운동하는 이유 중 하나가 제가 새벽에 일어나서 일어나면 할 게 없거든요. 그래서 운동하는 것도 있어요. 참 구멍이 작구나. 단추구멍이 그렇게 작아서 어디에 써먹겠니? 내가 내가 디자이너였다면 이딴 식으로 옷 안 만들어. 어디 바쁘다 바쁘다 현대사회인 사람한테 이렇게 단추를 아홉 개나 선사해 주시고 언제 이걸 다 잠그고 출근하라는 건지 진짜 어이가 없다. <laughs> 됐다. 어제 세탁소 가서 세탁소 거의 세탁소 집 딸 아니에요, 이러면? 진짜 비정상적으로 이상하게 생겼다. 허리만 줄이니까. 잘 맞는 것 같죠? 이게 좀 떴었거든요. 뒤에. 오, 뜨는 거 없어도 딱 맞아. 와. 사실 저는 이게 허리가 너무 골반에 비해 얇은 편이라 뭔 바지, 청바지 사면은 항상 허리를 원래 줄이기는 하는데 하, 너무 힘들어요. 요즘 세탁소 비용 얼마나 비싼지 아시냐고요. 팔천 원이라고요. 허리 줄이는데. 딱이다. 완충. 저는 오늘 아파가지고 회사 못 갈 생각까지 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laughs> 멀쩡해서 조금 가야죠. 삼 일 만에 갑니다. 화이팅! 누가 자꾸 저한테 김경호 노래 불러달래요.
전원이 켜졌습니다.
그게 취향이시라면 제가 기껏 불러드리죠. 전 김경호 오빠였기 때문입니다. 나의 중학생 허세 시절을 함께해준 경호 언니, thank you. 하, 근데 저 부르다가 심박수 올라가면 어떡하죠? 잠깐만, 심박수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또 심박수가 너무 높으면 안 되기 때문에. 아, 육십팔이다, 육십팔. 갈수록 더 깊어지는 걸 이제 다 잊도록 우리 조금만 노력해. 마지막이란 말보다 왜 난 더 슬픈데. 올라가는 것 같은데? 오! 구십사, 구십사 괜찮아, 괜찮아. 구십사 괜찮아. 십오. 잘가 지금 내가 등을 돌린 채 걸음 멈춘 까닭은 마지막이란 목매이는 이 한마디 사랑해. 괜찮아, 캄 다운. 아, 팔이 좀 아팠다. 팔 아파, 아우 팔아, 아우 팔아. 아. 내가 곁에 없다고 너무 슬퍼하지 마. 우리 살아있잖아. 우리 함께 숨을 쉬어. 아, 목 아파. 나 이거 뭐야, 부상투혼 짜네 오늘. 나 진짜 프로 다 왔다 오늘. 멋지다. 사이렌 오더야.
안녕하세요.
사이렌 오더 고구마요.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계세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대리님. 뭐야, 신상인가 봐. 너무 먹고 싶다, 저거. 이런 건 내 취향 아니야. 감사합니다. 약간 원래 허벌 재질 플라스틱인데 지금 우와, 신기한데? 되게 딱딱한 컵이. 와, 이거 좋다. 짱이 올시다. 다 바뀌었는데? 아, 빨대도 지금 딱딱한 걸로 바뀌었어. 이거 왠지 뭔가 환경보호되는 그런 거 같은데? 저 그 종이 빨대 진짜 그 식감 진짜 별론 거 아시죠? 그 빨대 먹을 때. 이거 너무 좋다. 오, 좋은데? 오늘도 허브 슬라이스 소스 닭가슴살 존맛탱. 엄마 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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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대, 힘들대. 지금 일곱 시 반밖에 안 됐는데 진짜 지금 바로 잘 수 있어. 잡니다. 누가 불 좀 꺼주라. 아, 어딨냐. 어, 아, 어지러워. 그 와중에 영상 키는 나 정말 뼈 튜버 바꿔요.
마침 오늘이 수요일이네요. <laughs> 하하. 하하하. 진짜 다행인 건 열이 없다는 거. 아프면 진짜 답이 없어. 제가 아직 치울 힘도 없어서 오늘 본죽 이거 세 그릇 단호박 먹고 다시 자려고요. 아, 안녕. 회복을 좀 완료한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이상한 춤도 췄거든요. 응, 회복한 것 같아요. 한 구십오 퍼센트 된 것 같아요. 출근하겠습니다. 화이팅! 아침에 운동을 안 하니까 되게 널널해요, 아침이. 그래서 출근도 넉넉히 하니까 여유롭게 하니까 욕할 거리가 없어요. 욕을 괜히 남발하는 게 아니라 바쁜데 차가 빡치게 할 때, 지금 바쁘지 않으니까 모든 게 세상이 여유롭고 내 차례방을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아직 회복이 구십 퍼센트 정도 된 상태라. 아이고, 자전거 깜짝 놀랐잖아요. 아이씨, 꺼져 진짜. 씨, 진짜. 사이렌 고구마요.
꼬마 고객님 맞으시죠?
네.
샌드위치 먼저 드리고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 따뜻한 이거였어요?
어떤가요?
아, 제가 잘못 주문했는데.
어? 잠시만요, 고객님.
아이스 아닌가요, 혹시?
저희가 잘못 제조했나봐요. 죄송해요.
아, 그래요?
다시 빨리 만들어 드릴게요.
아, 네.
카페 아이스 아메리카노 톨 먼저 하나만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사랑해요, 고객님.
뭐라고? 닉네임이 나 사랑해? 네, 보약이에요. 오늘 바포크 먹고 힘내면서 오랜만에 또 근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운동은 쉬면 안 돼요. 귀찮아. 벌써 귀찮아질라 그래. 출발할게요. 화이팅! 잭믹 후드 집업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제가 이 젝시믹스 후드 집업을 진짜 좋아해서 거의 색별로 가지고 있거든요. 이거를 빨리 입고 싶은 날이 왔으면 했는데 이제 아침 저녁에는 운동 오갈 땐 추워가지고 입기 딱 좋아요. 히, 하, 허, 화이팅! 아, 오늘 이제 오랜만에 웨이트 시작해서 굉장히 설렙니다.
I don't wanna be alone. Spend too much time by myself. So many things That I still don't know. It's time for me to move on. I want you right here, but you're all across the globe. Never call me back, even though you're on your phone. Wishful thinking gets the best of me. Hoping that it's still you and me. Yeah, I thought we'd always shine. Just some time off, we'd be fine. Guess that I was wrong this time. When I think about it now, I know that I don't. I do not wanna give you more of my life. I do not wanna give you more of my life. You're just gonna waste it now. Not sure if I'll make it out. I do not wanna give you more of my life. I'm all in with my mind. Will you ever call me back? How am I supposed to go if we never said goodbye? Reading through our convo, trying to find where it went wrong. Baby, I'll be fine if you text me one last time. Wishful thinking gets the worst of me. Hoping that it's still you and me. Yeah, I thought we'd always shine. Just some time off, we'd be fine. Guess that I was wrong this time. When I think about it now, I know that I don't. I do not wanna give you more of my life. I do not wanna give you more of my life. You're just gonna waste it now. Not sure if I'll make it out. I do not wanna give you more of my life. Hey, yeah. Oh, oh, I'm not give you more of my life. Movies make it look so easy. Fifteen minutes then you're breezing. Movies make it look so easy. Whoa.
난 늦었는데 이렇게 구도 맞추고 있는 내가 싫다. 오늘은 신나는 금요일이야. 노래를 안 부를 수가 없지. 김경호 간다. 김경호 마지막 last 김경호. 김경호. 그래 내 안에서 살게. 팔이 크니까 이거 뭐, 몸을 다 가려버리네. 잔인한 저 비를 맞듯이 이 세상에 두려웠어. 나봐 빨리 꺼져라 이 쌍 새끼야. 아름답게 사랑하는 내 거지.
어머어머, 옆에서 쳐다본다, 쳐다본다. 팔통으로 가려! 소매가 왜 이렇게 굵은데? 가리라고 있는 거야. 헬스에 빠져버렸다. 나는 헬장. 아, 운동을 하고 오늘 하체 열심히 일하고 오늘 야근 서점에 들러 책 속에 빠 헬스 대백과 사전을 사지. 헌데 왜 너무 외롭다. 외롭긴 개뿔. 나에게 운동만이 인생. 고동이 온다. 인생은 고립이야. 나는 이 순간 진짜 행복하니. 저에겐 헬스장과 닭가슴살만 있으면 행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근성장을 위한 인생 행복하십니까? 행복합니다. 행복하면 박수. 하나 둘 셋 고!
내게 나를 너무
나 자신아 사랑한다. 나 눈물이 나지 않는다. 눈물 나면 큰 손실. 내가 존재하는 이유는 뭘까? 큰 성장을 위한 나 사는 게 뭘까? 헬스장 가고 그냥 회사 가고 또 헬스장 가고 또 자고 또 일어나고 헬스장 가고 회사 가고, 그게 바로 나의 인생.
다시
또다시 하체에서 내일은 다리가 호들호들 대고 싶다. 야근하러 가는 길 겁나게 신나요. 하체 때리고 다리는 후두둘 바들바들 내 손도 후두둘 바들바들 신나요. 그나 혼자서 랄랄랄라. 저는 이제 환승연애를 봐야 합니다. 아, 오늘 마지막 회야. 어떡해. <laughs> 제가 복숭아를 이렇게 얼려놨거든요. 너무 맛있어 보이죠? 여기다가 요거트에 지금 입맛이 없어서 쑥떡이랑 해서 이렇게 먹으려고요. 에이. 아! 최종회. 두 시간밖에 안 돼?
<laughs> 아, 너무 슬프잖아. 아, 이렇게 슬프다고요? <laughs> 진짜? 맙소사, 맙소사. <laughs> 런닝해야 되는데. <laughs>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진짜 너무 슬퍼.
언니, 고마워.
오늘은 토요일. 지금은 여섯 시 반이고요. 출발합니다. 화이팅! 이번 주도 화이팅! 다음 주도 화이팅!
I thought I was long since over and done with you. Was so certain I had left it all behind. But somehow it figures you stuck to my heart like glue. So here we go again, pressing rewind. My dream materialized, and there were you. I'm struggling to realize it's true. Straight from the love dimension, a cosmic intervention. There's something from nothing out of thin air. Down in the secret conference room, emotions are running high. With each side arguing their stand. Mm, one says stay, the other says go, both accusing the other to lie. Turning all things of beauty into contra.